안녕하세요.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제 나이는 스물네 살이고 대학교를 진학하지 않고 일찍 군대를 다녀왔으며 전역 후에 지금은 취업해서 일을 한 지 일 년이 되었습니다. 소개할 사연은 나름 즐거웠고 좋은 기억이기도 한데 누군가에겐 참 어이없는 이야기일 수 있겠네요. 사연은 다름 아닌 엄마 친구와 실수를 저질러 버렸고 이 사연은 지금도 진행형이기도 합니다. 사연은 이러했습니다. 본가가 같은 지역이기는 하지만 부모님의 간섭받는 게 싫어서 일을 하게 되면서 혼자 나와 근처 오피스텔에서 자취를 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마침 일하는 회사가 예전에 살던 동네이다 보니 주변에 제 친구들 뿐만 아니라 엄마 동네 친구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셨어요. 엄마도 물론 이것저것 많이 챙겨주기도 했지만 동네를 지나가다 엄마 친구분들이 제게 인사도 해주고 음식도 했다며 이것저것 가져다 주시곤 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마침 자취에 꼭 필요했던 인터넷 정수기를 아주 저렴하게 설치해 주시겠다는 엄마 친구분이 계셨어요. 그리고 마침 그 아줌마가 같은 건물에 거주를 하고 있다 보니 정말 많이 챙겨주시기도 했습니다. 또 아줌마는 물론 친구 아들이기는 하지만 고객 유치한다는 셈치며 이것저것 음식을 해서는 저희 집에 많이 가져다 주시면서 자연스럽게 저희 집 왕래가 잦으셨어요. 물론 저희 엄마도 이러한 사실을 알고 있었고 저보고 오히려 친구 물건 하나 팔아줬다면서 잘했다 잘했어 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음식도 음식인데 정수기 필터를 직접 교환해 주시러 오셨어요. 그리고 제가 없을 때도 있으니까 그냥 언제든지 교환하고 가시라고 저는 집 비밀번호까지 알려드렸었죠. 한데 이게 문제였을까요? 토요일 오전 저는 늦게까지 잠을 자고 있었는데 누군가 집에 들어오는 소리가 들리는 거지 뭐예요. 그런데 잠이 든 상태였다 보니까 누군가 들어오는 소리는 들리는데 깨어나지 못하겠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인기척에도 다시 깊은 잠에 빠져버렸습니다. 제 자취방은 원룸이지만 복층이기 때문에 밑에서 무슨 일을 하는지 모르고 또 아래층에서는 위에 누가 있는지 전혀 모릅니다. 어쨌든 저희 집에 들어온 사람은 정수기 필터를 교환해 주러 오신 엄마 친구인 아줌마였어요. 필터를 교환하시고 그냥 나가는 줄 알았지만 제가 있는 복층으로 한번 슬쩍 올라오셨습니다.
그리고는 저를 보시고 어? 있었네. 혼잣말 하시는 게 들렸어요. 그런데 바로 이때 일이 발생해 버린 것이었습니다. 저는 그렇게 아줌마가 집을 나가시는 줄 알았는데 이게 무슨 이불 속으로 누군가가 들어오는 거 있죠. 당연히 아줌마였습니다. 이불 속으로 들어올 때는 당연히 저는 자고 있었기 때문에 아무것도 느끼지 못했어요. 그런데 아줌마의 느낌이 드는 거지 뭐예요. 저는 자다가도 누군가 제 몸을 만지는 느낌이 들어서 너무 놀라 번뜩 잠에서 깨고 말았습니다. 그리고는 일어나 옆을 보니 역시나 아줌마가 제 옆에 누워서 저를 토닥이고 계셨어요. 저는 그때 너무 놀라 아줌마에게 아줌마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무슨 짓이에요 하면서 큰 소리를 쳤습니다. 하지만 아줌마는 대수롭지 않게 얼른 들어오라고 하셨어요. 아줌마에게 계속 저는 큰 소리치고 있는데 아줌마가 결국 일어서서 제게 다가왔고 저를 침대로 밀치는 것이지 뭐예요. 그런데 웃긴 게 한 번도 아줌마를 이성적으로 생각해보지 않았는데 통통한 아줌마 모습을 보니까 좀 야릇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아줌마를 말로는 거부했지만 본능이 허락해버리는 이상한 상황에 놓이고 말았어요. 하지만 점점 달아오를수록 당연히 저는 아줌마에게 허락해버렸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관계가 끝나고 아줌마가 저한테 잘했어 하시는 거예요. 상황은 웃기지만 참 쑥스러웠습니다. 아줌마는 제게 다음에 또 봐 하시면서 그냥 그렇게 쿨하게 퇴장하셨어요. 혼자 남은 저는 어안이 벙벙한 채로 그대로 앉아 있었고 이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엄마 친구랑 내가 무슨 짓을 해버린 거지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관계를 가질 때 가졌던 아줌마로부터 느낀 감정 때문에 제 머릿속은 뒤죽박죽이 되어버렸습니다. 생각이 정리도 되지 못한 채 삼 일쯤 지났을 때인가 아줌마로부터 전화가 한 통 오더라고요. 전화를 받으니 아줌마는 너 집에 있니? 하셔서 저는 내 집에 있어요 하니까 알았어, 금방 갈게 하시는 겁니다. 필터 간 지 얼마 안 됐는데 싶었어요. 그런데 정말 저희 집 도어락 비밀번호 눌리는 소리가 났고 아줌마가 들어왔습니다. 아줌마는 저희 집 앞에서 전화를 했고 전화 끊은 지 일 분 만에 집으로 오신 거예요. 그리고 아줌마에게는 살짝 술 냄새가 풍기고 역시나 저를 덮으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성을 되찾고 아줌마를 밀어내며 물어보았습니다. 아줌마 유부녀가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하고 물으니 아줌마는 나 유부녀 아니야 하는 거예요. 아줌마 결혼한 거 아니에요? 또 물으니 이혼한 지 꽤 됐다고 하시는 겁니다. 저는 솔직히 지난번 감정 때문인지 속으로 그럼 괜찮은 거 아니야? 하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아줌마는 그래도 저의 엄마 친구인데 이러면 안 된다고 이야기했어요. 그러니 아줌마는 내 엄마한테 말 안 하면 되잖아. 그리고 너도 지난번에 좋아했으면서 뭘 그렇게 재냐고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아줌마가 저에게 관계를 요구했습니다. 그렇게 또 한 번 아줌마와 저는 관계를 맺었고 아줌마는 저희 집에서 그렇게 저와 함께 밤을 지냈습니다. 저는 아침에 출근 때문에 일찍 잠을 깨서 씻으러 가려는데 그런 제 손을 아줌마가 붙잡더라고요. 그렇게 출근하기 전에 한 번 더 관계를 맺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아줌마와의 세 번째 관계를 하고 저는 차를 타고 출근을 했어요. 출근하는 길에 또 한 번 그런 생각이 들더군요. 내가 지금 뭐 하는 것이지? 내 나이 스물넷. 아줌마 나이 마흔여덟, 그냥 띠동갑도 아니고 두 바퀴 띠동갑인 아줌마랑 내가 도대체 무슨 일을 하고 있는 건지 현타가 왔습니다. 하지만 아줌마와의 관계를 돌이켜보면 나름 아줌마와 저는 잘 맞는 것 같기도 하다는 생각에 다시 저는 아줌마도 여잔데 괜찮겠지? 했어요. 그래도 일을 하는 시간 내내 수백 번 왔다 갔다 하는 생각에 내가 일을 하는지 일이 나를 하는 건지 헷갈렸습니다. 아무한테도 말하지 못하고 가슴속에 비밀로 한 채 퇴근 후 집에 돌아왔어요. 웬걸 아줌마가 집에 와 있었고 이것저것 저녁상을 차려놓고 저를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 그걸 보니 솔직히 너무 행복하기도 했습니다. 누군가 내가 퇴근 후에 이렇게 따뜻한 밥을 해놓고 기다린다니 말이죠. 게다가 순간 행복한 감정을 느끼게 해준 아줌마에게 저는 여자로서의 감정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줌마와 저는 차려진 밥상에서 밥을 함께 먹었어요. 그러면서 저는 아줌마에게 제가 느낀 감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하지만 제가 느낀 감정과는 다르게 아줌마는 그냥 우리는 더 발전 없이 그렇게 서로의 갈증을 풀어주는 정도에서 그쳤으면 좋겠다고 합니다.
저는 너무 황당해서 왜 그러냐고 내 감정 무시하지 말라고 이야기하니 내 나이를 생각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냥 우리는 서로 요구만 채우는 그런 사이로만 유지하자고 합니다. 하지만 저는 아줌마로부터 느낀 제 감정이 사랑인 것 같아서 아줌마에게 싫다고 하며 우리 같이 살자고 이야기해 버렸어요. 그러나 역시 아줌마는 안 된다면서 저를 꾸짖듯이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제 이야기를 더 못 듣겠다면서 밥을 먹다 말고 집을 나가셨어요. 저는 혼자 남은 채 아줌마가 주신 밥을 먹으면서 다시 생각에 잠겼어요. 그러면서 혼자 결론을 내렸습니다. 사실 시간도 얼마 걸리지 않았어요. 그래, 차라리 잘 됐다. 아줌마가 먼저 이런 관계를 제안했으면 나도 다른 연애를 하면서 아줌마로부터 요구를 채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다시 아줌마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알겠다고 그러면 우리 관계 유지하자고 말했습니다. 아줌마도 그래 잘 생각했다며 이야기해 주네요. 그리고 저희는 엄마 몰래 일주일에 한 번 혹은 두 번, 세 번 서로가 필요로 할 때마다 서로의 집을 찾아 관계를 가졌습니다. 그런데 이 때문일까요? 저는 외롭다는 생각을 전혀 못하게 되었지 뭐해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여자친구를 사귈 생각도 전혀 없어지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제 스스로 이 관계를 끝내기는 정말 힘들 것 같아요. 혹시나 비슷한 경험을 해본 적 있으신 분들이 있다면 따뜻한 조언이나 따끔한 충고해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